자,
자, 이 쿼터 시작하고요.
네, 이 쿼터 시작합니다. 지금 시작했고요.
자, 빌리. 오, 이거를, 야, 이구야.
어, 어이구.
이거를 이겨내네요. 야, 쉽지 않았는데.
자, 탄성과 두께를 이용한 정말 물리학적인 슈팅이죠.
네, 야, 내려오면서 쐈어요.
어, 그렇죠. 어, 이거 막기 쉽지 않죠. 그 메이드가 더 어려운데, 아, 빌리.
어우, 자유투까지.
아, 좋아요.
칠 대 삼이에요.
자, 좋아요. 네. 아하.
농우의 경기력이 오늘 좀 좋지 않습니다.
자, 벙어리, 벙, 벙어리 돈이 없으면님께서 대학부임이라고 하시는데, 성인부입니다.
루키 챌린지입니다, 이거는.
네, 성인부입니다.
네네.
사십 대 선수도 있을 수도 있고요.
네, 대학부도 성인부입니다. 네. <laughs>
자, 농우회, 자, 아크로바틱한 패스가 나오는데, 아하.
들어가나요? 빠졌네요.
자, 이성빈 뛰어야죠? 어, 이성빈이 오늘 빨리 나가지 못하네요.
많이 무거워요, 이성빈이 몸이.
네.
아, 이성빈도 체중 감량해야 돼요. 제가 뺐을 때와 안, 안 뺐을 때 느낌을 무지 잘 알거든요.
그렇죠.
걸렸어요. 찬스인가요? 농구에 가나요?
조창현.
자, 최재호 좀 불안한데 오늘.
잘 나왔고요.
잘 줬고요, 최재호.
자, 최재호. 잘 열었고요. 조창현. 아이고.
어휴, 파울성 있었는데 안 불었고요. 최재호 잘 봤는데, 자, 이거 뭐.
아이고, 너무, 너무 돌려요. 자, 방금 공격에서는 최재호가 미드를 던져보는 게 어떻나.
네. 그리고 세컨드가 높이가 높기 때문에, 아, 농우회가 아예 뭐 골밑에서 올라가지 못합니다.
네. 그렇죠. 네. 인사이드에서 올려놓는 계속 그런 식의 패스가 나가고 있는데, 아무래도 높이 차이가 좀 있- 어허.
그쵸. 걸렸나요?
자, 옆에 뛰는데요.
자, 조창현 안 주겠죠? 아띠, 와우.
와우. 자, 요거는 약간 럭키 샷 느낌이.
럭키 뭐죠? 후루, 후루꾸죠, 후루꾸.
네, 후루꾸.
네.
네.
빌리, 아, nothing인 것 같고요.
자, 조창현 다시 갑니다.
세컨드는 좀 기회가 와서 잡아야 되는데 이렇게 공을 허무하게 좀 많이 날립니다.
네. 어쨌든 뭐 농우회가 빌리를 좀 잘 막아주고 있다고 봐야겠죠.
네.
어이구.
어이구.
약간의 화, 이제 감정 표현, 예, 이모티콘이 좀 나왔죠.
네.
좋아요. 네. 자, 이번 경기 저득점 경기로 올라가는데, 자, 어느 팀이 한 방에 폭발력을 한 방 보여줄지.
네.
자, 어, 제꼈는데.
드라이빙 잘 뺐고요. 최재호. 야, 드디어 진가를 보여주네요, 최재호.
어허. 그렇죠. 네. 미들 라인에서의 영리한 플레이는 뭐, 진짜 엄청난 수준이죠.
네, 명불허전입니다.
그렇죠. 자, 농우회는 맨투맨을 계속 쓰는 것 같고요. 어허, 누구죠?
어허.
자, 지금 조끼를 입은 상태라 네, 백 넘버가 안 보여서 삼십삼 번인 것 같은데 구십구 번 장인식 선수인가요?
네, 백 넘버 안 보여서 좀 어려워요. 네.
자, 아무튼 삼 점이 들어갔고요. 자, 지금 좋아요.
자, 빠졌어요.
아하.
확실히 세컨드의 높이에 농우회가 좀 적응을 못한 느낌이에요.
네. 자, 이성빈. 어, 좋은데.
잘 갔고요. 아무도 없어요.
아하, 이성, 아이고.
아이고, 링이 block했어요.
자, 이럴 때는 이제 타령이 나오거든요.
자, 불안한데, 아이고, 왜 이런 걸 못 넣을까요?
잘 매겼고. 어허. 아, 이성빈이 좋은 패스를 보여줬는데 좀 아쉬웠네요.
네.
자, 최재호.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최재호도 불안해요, 오늘.
네. 아, 자, 농우회가 로우 포스트에서 등져줄 선수가 없는 게 좀 아쉽다, 진짜.
네.
자, 이러면서 안정권이 좀 있었으면 어떨까 하는.
자, 바짝 걸렸고요.
허찬. 어허.
자, 숄더 백의 이후에 floater 레이업 같은 느낌인데 그렇게 효율성이 좋아 보이진 않아요.
그렇죠. 네. 네. 자, 농우회 선수 교체 있고요. 자, 지금 대학부에서도 뛰고 있는 슈터 이주영 선수와 네, 삼십이 번 강윤혁 선수가 들어옵니다.
네.
강윤혁 선수도 좀 사이즈가 있네요.
키가 크나요?
네, 좀 있는 것 같네요.
네, 이성빈 다시 나오고요.
네.
드라이빙. 자, 아, 저는 저는 좀 아쉬워요.
어허, 잘 올렸는데, 아하, 아쉽네요. 패스죠?
왼, 왼손으로 더 밀어, 밀고 떠야 되는데, 그렇죠. 저렇게 떠야 되는데,
어허.
두 팀 다 경기력이 썩 좋아 보이진 않아요.
네.
냉정히.
농우회는 지금 이제 통상적으로 안 풀릴 때의 농우회 농구를 보여주고 있고요.
네.
자, 세컨드는 그냥 무거워요, 사실. 네.
네.
빌리가 또 빠져 있고요. 자, 이정훈 선수가 있었다면은 세컨드가 훨씬 좋았을 텐데 좀 아쉽네요.
그렇죠. 아유, 걸렸나요?
이성빈은 아직은 일 점 오 번으로서의 역할을 정말 잘해주는 것 같고, 완전 리딩을 몰빵이라고 하죠.
네네네.
몰빵 됐을 때는 조금 이제 기량이 좀 주는 것 같아요.
네.
공격력 자체가 워낙 좋은 선수다 보니까.
아, 그럼요. 자, 걸려. 어유, 위험했어요. 스크린 맞고요.
저 반대 윙을 안 봐주네요.
잘 뺐고요. 불안한데 걸렸나요?
자, 어, 발 잘 뺐는데. 어허, 파울이 나왔네요.
자, 최재호 좋아요.
자, 네, 너무 다행이죠, 사실.
역시.
네.
네. 그때 그 저번 대회 때 논란이 됐던 영상이 하나 있었거든요. 축발이 날아가면서 레이업 올라가는 부분을 트래블링을 돌려가지고, 그래가지고 권혁원 팀장님께서 그 영상을 여기저기 뿌리면서 워킹 맞냐 안 맞냐, 저 혼났었거든요.
그렇죠. 네. 네.
그때 워킹 아니라 그랬다가, 근데 모든 사람이 다 워킹을 아니라고 하니까.
아하. 아, 네.
네.
안 좋은.
방금, 방금 저 스텝입니다. 네.
아하, 그렇군요.
네. 트래블링의 정의가 뭐냐면 아주 쉽습니다. 축발이 떨어지면서 드리블을 쳤을 때 트래블링입니다.
그렇죠.
네, 축발이 떨어지면서 패스나 슛을 했을 때는 된다 안 된다?
슈팅은 가능하죠.
된다라는 거죠.
된다. 그렇죠.
네.
그러니까 레이업이 가능한 거거든요, 사실.
네.
네.
그렇게 알면은 알기가 쉽습니다.
그렇죠.
이상하면 트래블링이 아닙니다. 네, 사람들이 잘못 생각하는데.
네. 자, 이성빈, 아하.
이성빈 빠졌고요.
사실 이게 룰적인 부분이 좀 어렵기 때문에 사실 오늘 이제 대한농구협회 중앙강습회가 어제 오늘에 걸쳐서 뭐 이게 되고 있고요.
네. 네.
저도 이번 일 급 승급을 했어야 되는데 이것 때문에 제끼고 왔다가 욕을 뒤지게 먹고 있는 상황이라서 자, <laughs> 네.
네. 아, 이것 때문에 제꼈나요? 그걸? 좀 아이러니하네요.
자, 사실 셔틀런이 자신이 없어서 내년에 보겠다고 했는데 일 급은 자, 중앙강습회에서만 승급이 가능하기 때문에 네, 내년은 전 기약해보도록 할 것이고요.
네. 네. 아직 어리니까요.
네. 근데 또 턴오버가 나왔네요.
농구에 그렇게 좋진 않아요. 농구의 맨인가요? 맨투맨인 것 같은데요.
계속해서 맨을 쓰고 있는 것 같은데, 자, 지금 이 쿼터 남은 시간이 일 분 삼십 초 정도 남았는데,
네. 네. 트래블링이 나왔고요.
아, 스코어가 지금 십 대 칠이거든요.
네. 두 팀 다 첫 경기에 바이러스의 여파가 있나?
약간 <laughs> 아, 언유주얼이 약간 좀 바이러스를 뿌렸나요?
네. 네, 코로나인가요?
아, 위험해요.
네. 네, 위험한가요? 이 발은 위험한가요?
아, 지금 그 발언 좀 위험해요.
아, 위험해요?
네.
네, 자.
자, 잘 줬고요. 아이고, 최현수죠?
아우, 두 팀 다.
주장님, 최현수.
장현.
자, 최현수는 오늘 세 개.
걸렸고요. Outnumber예요, outnumber.
자, 이주영.
One, two.
아하.
야.
자, 세컨드가 야금야금 그래도 속공으로 좀 찬스를 얻고 있네요.
네, 십일 대 칠이네요.
아, 농우회는 딱히 해법이 지금 보이지 않는 게 사실인데, 자, 도케, 어이구.
네. 오이구.
자, 아이고, 최현수 둘러싸였죠.
자, 밑에 못 갔어요. 자, 걸리나요? 걸리나요? 불안한데요?
아이고. 자, 세,
지금 세컨의 높이에 적응을 못하는 느낌입니다.
그렇죠. 네, 아예 저 대항이 안 되는데요.
네.
자,
십 대 칠이고요.
세컨드. 자, 이성빈 손 들었죠. 아이엠 나왔고요.
자, 미드아웃으로 나왔고요. 자, 좁은데 반대로 돌파했었어야죠.
아하, 조심하면 안 되죠.
밑에 오, 오른쪽에 있었는데 원투 조창현. 자, 농구에는 조창현이 그래도 제 역할 해주네요.
아하. 그렇죠.
레이업을 두 개 넣어주면서.
또 깔끔한 속공이었죠. 전개 자체가 이제 좋았고요.
네.
사실 최재우가 볼을 몰고 올라가는 상황이 발생하면 사실 좀 속공 전개가 좀 원활하게 되는 것 같은데, 자, 빌리, 오호, 이렇게 되면 속공합니다.
네. 그렇죠. 어, 빌리가 오늘,
아이고, 야하.
빌리가 오늘 좀 좋진 않아요.
네, 좀 더 인사이드에서 잡았으면 했는데 이제 좀 너무 멀리 잡았죠.
네.
자, 요번 거 농구 입장에서 좀 아쉽네요. 속공을 나갈 수 있는 찬스였는데, 자, 사십이 번 김정기 선수가 잘 뛰어 들어오면서,
저 선수가 돌파는 나쁘지 않은데 슛이 조금 약하더라고요.
아, 그렇군요.
네네.
네. 자, 루즈 볼을 잘 잡아서 two shot을 얻어낸 김정기. 자, 일 구는 아쉽게 놓쳤고요.
네.
자, 과연 이 구는 들어갑니다.
자, 이거 넣어주고요. 십삼 대 구인가요?
네, 그렇습니다.
자, 이, 임경호 선수가 참 연습 게임 때 잘하는데, 아, 시합 때 좀 보여주지 못해 좀 개인적으로 좀 아쉬워요.
네.
얼굴도 잘생겼고 제가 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선수인데.
그렇죠. 잘생겼죠.
네.
자, 구 대 십삼이고요. 네, 농우회 타임아웃. 근데 여기는 계란말이 김밥 아니야? 고정 아니었어, 거의?
거기는 김밥.
나 보니?
자, 아직 이 쿼터긴 하지만 이거 경기를 봤을 때는 세컨드가 좀 상성상 농우회한테 좀 유리해 보이는 건 사실입니다.
그렇죠. 일단 사이즈 면에서 네.
상성이 좀 안 맞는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농우회. 왜냐면 잘 뛰고 놓고 걸렸어요.
그렇죠. 아하.
잘 줬고요. 아무도 없어요. 원, 투.
뭐죠?
어?
아.
어느 부분에서 트래블링이죠?
자, 캐치하면서 원투.
음, 이건 좀, 좀 알 수 없네요.
잔발, 잔발이 많이 밟혔을 수도 있고요.
잔발이 아니라 안 잡았잖아요. 안 잡았.
아무튼 자, 스코어 구 대 십삼이고요.
네.
네, 전반 종료합니다.
네. 어디가 트래블링이었어?
음, 뭐지? 모르겠어.